이게 어떻게 해야 뜨는 거지?
태연아, 그거는 그냥 연을 들고 뛰는 거잖아. <laughs> 난리라니까.
아니야, 괜찮으니까 현이 할 수 있어 우리.
네. 날아라 연이야.
아, 예, 오케이, 오케이. 좀 뜨네요. 더 높이, 더 높이.
안돼, 떨어뜨릴 수 없어. 떨어뜨릴 수 없다고.
쟤 뭐야?
떨어뜨릴 수 없어.
좀 더 높아졌어. 좀 높아졌어.
쟤 뭐야?
야.
시간이야.
멈출 수 없다. 날아라.
와, 저기까지 갔어. <laughs> 저기가.
뭐야, 저 어디로 온 거야?
와, 진짜 시강이다.
뭐야, 쟤?
야, 내려와. 오르막길을 뛰어 올라가지 말고 내리막길로 만들면 되잖아, 올라가서.
넘었으니까. 연준이 형 1점.
더 높이! 더 높이 실드 풀어요.
연준이 형 1점.
야, 대단하다. 수빈이 형.
참 대단하네요.
또 내려가잖아.